안녕하세요.
뭐야, 피자 벌써 왔어?
릴 싹스님도 계셨네.
아, 네, 반가워요.
오, 네.
지금 중대사안을 논의하고 있었어요.
중대사 아니요?
이제 쇼미더머니 11 참가자 모집을 하는데 이제 맨스티어가 지원을
네. 오!
아니 도대체 왜 안 나간다는 거야? 이해가 안 돼.
Fuck that shit. 난 쇼미 안 나가.
가만히 이렇게 방구석에 앉아서 랩만 할 거야?
왜냐면 쇼미는 시스템이야. 나는 그 시스템의 노예가 되기 싫어.
시스템을 역이용해서
Fucking 나는 쇼미 안 나간다고 난 계속 얘기했잖아. 나가고 싶으면 니들끼리 나가. 근데 맨스티어는 나가. Fuck that shit.
뭔 소리야 그게. 너를 대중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아? 네 여기 안에 있는 이거, 이 무언가, 이 뜨거운 이거를 보여주고 싶지 않냐고.
니네 씨발 쇼미 나가는 거 돈 때문이잖아. 아니야? 아니냐고. 거기 나가면 그냥 3개월짜리 연예인이라고. 난 연예인 안 해!
네.
너네 월세 3개월 밀렸다며 여기!
그 얘기 하지 마.
세 분 다 쇼미 한 번씩 나가시지 않았어요?
그건 나간 게 아니지.
너 그때 맞아 3초 만에 떨어졌다 하지 않았어?
5초
3초 만에 이 새끼 떨어지고.
5초 5초
아, 그래요?
Fuck that shit. 악마의 편집당하고 이 새끼 3초 만에 떨어지고.
개쎄 5초. 그리고 그때 맨스티어와 지금의 맨스티어는 360도 다르다고.
Fuck that shit. 그래 어찌 됐든 씨야 fuck that shit. 쇼미 안 해.
그때 맨스티어가 제로였다면 지금은 그거의 100배라고. 100배 아니 1000배.
0에다 100 곱하면 0이야 씨발 새끼야.
그만 좀 해! 언제까지 이렇게 손가락 쪽쪽 빨아먹고 살 거냐고. 돈이 있어야 음악을 할 거 아니야.
얼마 주는데?
3억!
1번 고양이를 좋아해. 2번 여친 햄스터를 좋아해.
쇼미
5번 여친 노래방을 좋아해. 6번 여친
찾아
포이즌!
모두 나를 봐.
노래 소리 좀 줄여줘.
엉덩이 존나 쩔어. 팝 팝 존나 쩔어.
예.
다들 따라와 나를 쳐다봐. Yeah. I'm the kitty, a sexy kitty kitty.
7번 여친 파스타를 좋아해. 8번 여친 마라탕을
쇼미더머니 프리스타일.
팝 팝 나를 팝 팝 저기 저기 나를 쳐다봐.
달콤하기에. 10번 여친은 MBTI ENTJ. 11번은 ISTP.
모두 짝짝 모두 짝 모두 짝 나를 봐.
포이즌! 노래 소리 줄이라고!
짝짝 yo yo 모두 나는 모두 남자 go go 모두 남자 모두
최대로 줄인
너 때문에 안 들리잖아. 니만 하냐고 여기서.
아 진짜 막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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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 돌아봐 wow 모든 여자들 질투나서
그냥
1번 고양이를 좋아해.
우라 우라 쨍쨍 wow.
2번 여친
조용히 하라고 씨!
헤이셋 calm down 내려 그만해.
아니 여기가 3명이 쓰는 녹음실인데 혼자서 노래 존나 크게 틀고 뭐 하자는 거예요.
네. 담채님도 크셨는데 왜?
담채 안 켰, Lil Sexy는 안 컸는데요?
담채 아니고 real sex.
아, 릴섹스님도 아까 옆에서 좀 크시던데.
Lil Sexy는 안 컸는데요?
아, 알겠습니다.
있는 거 아니냐.
혹시 그 릴섹시님은 이번 가사가 어떤 느낌일까요?
네. 저는 뭐 항상 그렇지만 그냥 제가 내세울 만한 것들, 내 외모, 내 잘난 몸매, 내 잘난 실력, 그냥 그것들이 항상 저희 주제죠.
네. 오, 오, 오. 그럼 이번에 좀 약간 견제하는 래퍼가 있다면?
사실 견제는 아니지만 그냥 최근에 참 이 친구 정말 재밌다 했던 분 이제 퀸 와사비라고, 그분도 이제 자기 이제 뛰어난 몸매 약간 이런 거에 되게 자신감이 넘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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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퀸 아사비.
그래서 약간 보면서 재밌겠네?
오. 오. 오.
붙어보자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
오, 알겠습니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아. 그 혹시 케이쌤님? 케이쌤님? 그 연습 중에 죄송한데 혹시 이번 가사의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Fuck that 시스템의 디스. 쇼미랑 딩고 프리스타일, 마이크 스웨거.
네. 네. 네.
우리 존나 잘하는데 안 불러주는 이유가 뭐겠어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왜 안 불러준다고 생각하세요?
유명하지 않아서?
우리 존나 유명해요.
그럼 랩을 못해서?
우리 랩 존나 잘하잖아요.
그럼 못생겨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Fuck that shit. 시스템이 맨스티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먹을까봐. 그냥 그게 무서워서 안 띄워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그거에 대한 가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럼 지금 쇼미랑 딩고랑 마이크 스웨거 다 이렇게 세 개를 디스하신 거예요?
그치? 우리 존나 안 불러주니까.
좋아해. 이번 여친 햄스터를 좋아해. 3번 여친 강아지 안 좋아해.
여기 머시룸님?
어린 시절
저 연습 중에 죄송한데 혹시 이번 그 지원곡의 가사의 느낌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모두가 궁금해하는 제 여자친구들을 소개할 거예요.
아, 가사에서 여자친구를 다 공개하시는 거예요?
그 일부만.
아, 일부만. 아, 다 공개하긴 좀 그렇죠.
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그 혹시 과거의 여성분들에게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이제 그만 나를 잊고 행복해.
그럼 혹시 이번 쇼미를 나가면서 좀 견제되는 래퍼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전
야 포이즌 이제 그거 하자. 찍자. 다 했어 나.
지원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그치? 맨스티어라는 그룹이 드디어 쇼미더머니에 나간다. 그런 느낌으로.
선전포고네요.
그치?
맨스티어의 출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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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그냥 찍으면 존나 간지가 안 나가지고 이거 해야 돼요.
네. 저기 조명에다가 셀로판지를.
이렇게 합치면 보라색도 할 수 있어.
아.
아 그건 너무 어둡잖아. Fuck that shit. 생각을 좀 하고.
얘들아, 근데 언제 끝나? 나 술 먹으러 가야 되는데?
술? 누구랑?
나 언니들이랑.
남자 있어?
없지? 케이스 갈래?
이따가 시간 나면.
그래? 빨리 찍자, 그럼.
나도 시간 날 거.
언니 예뻐?
빨리 찍자, 빨리. 언니 예쁘냐고?
안 보여줄 수 있어?
포이즌 이거 하고 있어. 포이즌! 혹시 뭐 만들어서 붙여? 포이즌? 술 먹으러 가야 된다고.
가서 도와주면 빠르지 않을까요?
뭘 도와주냐고. 혼자 할 수 있는 건데.
아니, 술 드시러 간다며요?
예?
빨리, 빨리 끝내고 술 드시러 간다며요?
제가 허리가 아파서 저는.
저도 좀 지병이 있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오, 이쁘다. 지금
오케이, 나부터 할게. 나부터 하고.
지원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지원 영상 하는 거예요.
오, 멋있다.
Go K-Sep 라마!
오케이, let's go, DDC. 아니, 이게 아니고. 쇼미딩고 프리스타일 마이크 스웨거가 안 불러주니까 내가 여기서 못 뜨고 있는 거 아니냐. 내 같은 이 백에 파. 아, fuck this shit. 아, 원래 이렇게 몇 번 절어요. 아, 누가 지원 영상을 한 번에 찍어요. 아니, 왜 시비 거냐고요.
시비 건 거 아닌데.
아니, 뭐 약간 막 틀리면은 갑자기 카메라 이렇게 싹 들이밀면서 존나 비꼬는 거잖아요.
아니야. 저,
쇼미딩고 프리스타일 마이크 스웨거가 안 불러주니까 내가 여기서 못 뜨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맘대로 날 탈락시킬 순 없다.
네, 한 2시간 걸리셨는데.
언니, 나 오늘 못 갈 것 같아. 응. 다음에 봐.
뭐 2시간이에요.
알았어.
저 1시간 한 조금 넘었는데.
아, 씨발 빨리 하자 얘들아.
저도 준비를 많이 해서 저는 기타를 들고 할 거예요.
아, 기타를 들고 하신다고요?
비트, 내가 선택한 비트가 기타 소리가 있어서.
오케이, 준비되면 말해줘.
Okay, I'm ready. Let's go! Men's Tear, go up! Yo! 1번 여친 고양이를 좋아해. 2번 여친 햄스터를 좋아해. 10번 여친 MBTI ENTJ. 11번은 ISTP야. 12번은 ENFP인데 E랑 I랑 왔다 갔다 한대.
와, 5분 만에 끝났는데 여기는 2시간 걸렸는데.
2시간 아니고 1시간 반.
아, 이제 릴 섹스님 하는 건가요? 오, 기대된다.
금방 끝내자.
저 금방 끝내자란 말이 멋있네요, 정말. 그죠?
아.
Little sexy.
오.
릴 섹시. 아우! Yo, yo, 난 당당하게 행진. 남자친구 나를 보며 침 흘리지 질질. 귀엽다고. 아! 아! 아니, 뒤에서 디렉션 잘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알겠어, 제대로 할게.
근데 좋다. 좋은데요?
정말요?
네, 좀 트렌디해요, 되게.
역시 좀 듣는 귀가 있으시네요.
오.
다시 가볼게요. Yo! 난 당당하게 행진 다 졸졸 따라오지. 네 남자친구 나를 보며 침 흘리지 질질. 그마저도 좋다면서 나를 보며 짖지. 되게 행진 다 졸졸 따라오지.
야, 뭐해? 배고파 너네?
아니, 우리 뒤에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봐봐 네가. 이게 씨발 열심히 하는 거야. 이게 뒤에서 그냥 몸만 흔들고 있어. 이게 전국 노래자랑이야?
다 졸졸 따라오지. 네 남자친구 나를 보며 침 흘리지 질질.
이분은 뭐 하시는 거예요, 대체?
니넨 하지 뻘짓 난 귀엽다고 하지.
야, 씨.
다 그마저도
피디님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자꾸 얘 편 들어요?
좋다면서 나를 보며.
아니 힙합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왜 율동을 하냐고. 뒤에서 좀 이거 어? 막 제스처도 넣, 추임새 넣어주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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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go.
기다려봐. 당하게 행진 다 졸졸 따라오지. 친구 나를 보며 침을 흘리지. 아 가만히 좀 있어 뒤에서. 뭐지? 하자.
Yo! 난 당당하게 행진 다 졸졸 따라오지. 네 남자친구 나를 보며 침 흘리지 질질. 눈길이 갈 수밖에 없지. 마치 맥심 순간 너무 피곤해 진짜. 전 남친들의 집착 난 귀에 대고 말하지. 그만하자 집착.
Wow wow wow, fuck that shit.
오. 와, 근데 여기도 10분 만에 끝나셨는데 여긴 2시간 걸렸네.
1시간 반.
아.
어땠어요, 피디님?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진짜 보는 눈이 있으시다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피디님,
껌이지.
예?
류 섹시 좋아해요?
하루에도 100번 하는데 뭐.
저요?
네.
아니, 뭔 소리예요?
류 섹시 좋아해요?
제가 릴섹시를 왜 좋아해요?
왜 자꾸 편 들어줘요?
편들어준 게 아니라 잘하신 건.
뭔 얘기해?
좀 하지 마요.
네. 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전화해봐야겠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포이즌 오늘 그 마무리 작업하고 들어가. 아, 씨발.
너가 아까 찍느라 2시간 걸렸잖아.
1시간 반 걸렸어.
아 그래.
그 이제 쇼미 다 나가시니까 예, 선전포고 한마디씩 해주실 수 있나요?
Fuck that shit, show me Men's Tear가 먹으러 간다. Fuck that shit.
죄송한데 저 먼저 가볼게요. 저 언니들이 빨리 오라 해가지고.
아,
안녕히 계세요.
나도 갈게.
네.
고생하셨어요. 녹음한다 하지 않았어? 맞아?
포이즌님은 안 가세요?
포이즌 마무리 작업하고 와.
너 녹음 안 해도 돼?
응.
저도 가볼게요. 고생하세요. 네. 다음에 또 봬요. 네.